안녕하세요. 수원별상 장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찾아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선생님 오늘 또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네.
네, 요새 보면은 뭐 연예인부터 해서 유명 스포츠 선수들이 개명을 해서 자기 좀 운을, 개운을 한다 그러죠? 네, 좀 운을 많이 바꾸려고 개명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 개명을 하면은 진짜 그 개운이 돼서 자기의 운이 더 좋아질 수 있을까요?
그럼요. 좋아지죠. 어, 개명을 하면은 좋아지는 이유가 우주 만물에는 어, 삼라만성에는 이런 기운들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이름으로 개운하시게 되면은 사주가 좋아질 뿐더러 병을 부르는 이름들이 있고, 그리고 출세를 부르는 이, 이름이 있어요. 운을 또 부르는 이름이 있고요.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이름을 가졌냐에 따라서 또 상대방들이 어떻게 불려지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출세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빛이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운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사주는 좋아지는데, 내가 어 지금 현재 아무 사주상의 문제가 없다든지 조상의 문제가 없다든지 그러하면은 어 더할 나위 없겠지만은 개개인의 차이에 따라서 그 나이에 따라서 그 이름이 진짜 아무리 좋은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한테 연, 월, 일, 시에 따라서 그 이름이 진짜 좋게 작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반면에 또 불운을 또 가져다 줄 수도 있어요. 한 번은 이제 손님이 오셨는데 아들 이름이 병대야. 돌림자가 가운데 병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병대라고 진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은 항상 건강이 좋지가 못해. 그래서 보니까 크게 되라고 해서 병대라고 이름을 졌지만은 항상 건강하지 못하고 기운이 없고, 그 아이의 사주로 봤을 때는 아주 똑똑하고 명색한 아이야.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항상 누워있고 모든 아이들 속에서 따돌림 당하고 요즘 말하는 왕따. 그래서 제가 한번 개명을 권해봤어요. 그래서 이름을 바꿨어요. 그러고 나서 삼 개월 뒤에 어, 그분이 다시 이제 찾아오셨어. 아이가 건강해지고 공부에 의욕도 생기고 그리고 자기 주장도 아주 확실하게 좋아진 그런 사례가 있어요. 그와 같이 아무리 좋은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과 인간들도 사대가 맞아야 되잖아요. 서로 간에. 그러하듯이 그 아무리 좋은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과의 사주가 맞아야 된다는 거. 개명 물론 하면 좋지만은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꼭 그 사람의 사주와 잘 맞아 떨어지는지, 인연법이 맞아 떨어지는지, 인간들과의 관계에서도 인연법이 잘 맞아들듯이 이 이름도 그 사람과 잘 인연이 이루어지는지 그거를 명색하게 따져보시고 나한테 어떠한 기운을 가져올 건지도 한번 알아보시고 그러고서 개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자기한테 사대가 맞는 이름이 따로 있으니까 그 사대가 맞는 이름으로 좀 하면은 뭐 공부 의욕도 생기고, 예, 조금 이제 소심했던 아이가 좀 적극적으로도 바뀌고, 아, 이 사실을 미리 알았더라면은 저도 좀 일찍이 개명을 해서 공부에 의욕을 보였을 텐데, 예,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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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laughs>
네, 오늘도 선생님한테 개명에 관해서 좋은 말씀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예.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